네, 안녕하세요. 무전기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방수등급 소개 영상입니다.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는 레저활동의 최적의 무전기로 IPX4 등급으로 생활방수가 가능한 생활무전기입니다. 이 등급은 제품이 비오는 날씨나 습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전방향으로 비산되는 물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. 요즘 비도 많이 오고 물놀이도 많이 하실 텐데 생활방수가 가능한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로 안전하게 무전기 사용하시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무전기티비였습니다. 안녕.